열왕기하 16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으로 아하스가 의지한 것은 무엇인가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속담 있지 않습니까? 물에 빠진 사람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물에 빠졌으니 살려고 뭐라도 좀 잡아야 할 것 같으니까 아무 힘도 없는 지푸라기, 떠내려가는 그 지푸라기로 잡으려고 합니다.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이렇게 눈에 보이는 뭔가를 의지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빗댄 말이 물에 빠진 사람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그런 속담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물에 빠졌을 때 살려고 버둥거리면 점점 더 물에 빠집니다. 오히려 힘을 빼고 뒤로 누우면 빠지지 않고 물 위에 뜹니다. 근데 힘을 다 빼야 되죠. 힘을 주고 있으면 가라앉습니다. 근데 힘을 빼면 우리 몸은 뜨게 되어 있습니다. 수상 안전요원들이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내는 방법을 배우는데 절대로 물에 빠진 사람의 앞으로 가지 말아라, 그렇게 가르친다고 하죠. 사람이 물에 빠졌습니다. 막 허우적거립니다. 저 사람을 살리려고 수상 안전요원이 헤엄쳐서 가는데 그 허우적거리는 사람의 앞으로 가지 말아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가 살려고 도와주러 온 사람을 잡으려고 하다가 두 사람 모두 물에 빠져버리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건져내려면 반드시 그 사람의 뒤로 가서 끌어내라. 목을 딱 끌어안고 그렇게 끌어내라 가르칩니다. 절대로 그 사람의 손에 잡히지 말라라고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푸라기를 잡으면 물에 빠지지만 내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수상 안전요원의 손에 잡히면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의 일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유다의 왕이지만 아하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하스는 그동안의 유다의 다른 왕들과는 같지 않았습니다. 2절부터 4절 보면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런 모습을 누구한테서 볼 수 있었냐면은 이런 모습을 북쪽 이스라엘 왕에서 볼 수 있었죠.
북쪽 이스라엘 왕들이 다 여호와 앞에 가증히 했고 또 그런 악한 일들을 많이 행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은 남쪽 유다의 왕 아하스가 지금 그 일을 행하고 있는 거죠. 아하스가 북쪽 이스라엘 왕들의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지 않았다. 또 이스라엘 왕들같이 그렇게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하스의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즉시 나타나는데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를 공격하고 예루살렘을 에워싸는 거예요. 나라의 환란이 닥친 거죠. 유다와 예루살렘이 위기에 빠졌는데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이 예루살렘 성이 견고해서인지 그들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키지 못한 거예요. 성경은 그들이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하스와 또 유다의 군대가 강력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긴 것 아니죠. 그러나 그들의 공격은 아하스에게 대단한 위협을 느끼게 했고 아하스는 다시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의 베가가 쳐들어올 것을 걱정하면서 살궁리합니다. 야, 이 나라가 위기에 닥쳤는데 저들이 한번 우리를 쳐들어왔는데 이 위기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내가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라가 살 수 있을까? 걱정하는 거죠. 그가 찾은 국민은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의 베가보다 훨씬 강한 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찾은 자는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이었습니다. 앗수르가 이때 신흥 강자로 떠오를 때였고 아하스는 신흥 강자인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을 의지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자 한 겁니다. 아람과 북쪽 이스라엘이 연합했다면 나는 저 앗수르하고 연합해서 이 대적을 물리쳐야 되겠다. 그래서 아주 비굴한 자세를 보이죠. 7절 8절 보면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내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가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이고 솔로몬의 죄로 나라를 빼앗겨 여로보암에게 줄 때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그 다윗을 생각하여서 남겨두신 나라가 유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왕기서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만 북쪽 이스라엘 왕들은 정통성이 없고 하나같이 반역을 통해서 왕이 되었습니다. 반란이 끊임없이 일어나죠. 또 그렇게 왕이 된 사람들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죄로 완성된 나라, 죄로 만들어진 나라가 북쪽 이스라엘이에요.
같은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하나님의 긍휼은 이 북쪽 이스라엘보다 남쪽 유다에 더 있는 것 같죠. 그래서 남쪽 유다의 왕들은 북쪽 이스라엘 왕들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남쪽 유다의 왕들에 대해서, 북쪽 이스라엘 왕들에 대해서는 한결같이 나오는 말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 반면에 남쪽 유다의 왕들 가운데서는 그런 말씀을 많이 살펴볼 수 있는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남쪽 유다의 왕과 백성은 하나님의 친백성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것이 당연한데 아하스는 지금 엉뚱한 곳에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남쪽 유다가 하나님 백성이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 우리가 지금 위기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옵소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는데 아하스는 하나님이 아닌 엉뚱한 데 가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라에 전쟁의 위협이 있습니다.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의 베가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까지 함락될 뻔했습니다. 이런 위기의 상황에서 아하스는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손을 뻗었고 그렇게 잡은 것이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인 것입니다. 살펴보니까 야, 저 나라가 좀 강한 것 같아. 저 나라하고 동맹을 맺으면 우리가 좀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여기는 거죠. 아하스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여서 하나님 진노의 심판으로 전쟁이 일어났는데 아하스는 그 사실을 모릅니다. 지금 이 전쟁이 왜 일어났는가? 전쟁을 이기려면 전쟁의 원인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 전쟁의 원인을 몰라요. 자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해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죄를 돌이킬 생각은 안 하고 엉뚱한 데 가서 도움을 요청하죠. 그러면 아하스는 전쟁의 위기를 통해 자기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지 못했던 것들, 또 우상을 섬겼던 것들, 또 이 우상숭배, 아하스가 행한 우상숭배의 한 행위를 말하고 있는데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뭐 서커스 하는 것 아닙니다. 서커스 하는 것 아니고 불 가운데로 지나게 했다라는 것은 그 아들을 우상한테 제물로 바치는 그런 행위거든요. 아하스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 자기 죄를 회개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한 겁니다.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살 수 있습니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살려고 발버둥 치면서 지푸라기 잡을 것이 아니라 물결에 몸을 맡겨야 되죠. 자기 힘을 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빠지지 않고 떠오르지요.
뒤에서 수상안전요원이 내가 보이지 않지만 뒤에서 내 목덜미를 잡을 때 허우적거리지 말고 힘을 빼고 인도하는 대로 그냥 따라가야 돼요. 그러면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하나님의 이끄심에 아하스는 순종해야 됐습니다. 이 지푸라기 같은 디글랏 빌레셀, 아무 힘도 없고 나중에는 또 하나님의 심판으로 망할 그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을 잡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 전능하신 하나님 손길에 자기의 삶을 맡겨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 힘을 완전히 빼고 하나님께서 잡아 이끄시는 대로 순종해야 되죠. 그러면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2년 가까이 시간이 지났고 그 사이에 팔레스타인의 무장세력 하마스가 이스라엘의 전쟁을 일으키면서 사람들에게 점점 잊혀지고 있지만 2년 전 러시아의 불법 침공으로 전쟁이 시작된 우크라이나는 지금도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쟁이 시작될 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군사적으로 이 힘의 차이가 너무 컸습니다. 러시아는 강력한 무기를 앞세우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했고 쉽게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줄 알았죠. 하지만 우크라이나가 강력하게 대응하면서 지금은 우크라이나 국토의 약 한 20% 정도를 러시아에게 빼앗긴 상태에서 교착되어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의 불법 침공을 세계에 알리고 러시아와 맞서 싸우기 위해서 좀 무기를 달라, 우리에게 좀 무기를 달라, 그렇게 요청합니다. 그동안 서방의 많은 나라가 엄청난 무기를 제공했습니다. 많은 무기를 지원했지만 현재 이 전쟁은 어느 쪽도 유리하지 않은 교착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젤렌스키 대통령은 지금도 무기를 지원해주면 러시아를 이길 수 있다라고 호소합니다. 여러분, 강력한 무기가 있으면 전쟁을 좀 유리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서방이 좀 더 도와주면 좋겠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도 느낍니다만 서방의 어느 나라도 영원히 우크라이나를 도와주지는 않습니다. 서방의 나라가 우크라이나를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디글랏 빌레셀이 유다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디글랏 빌레셀을 의지하면 후회하고 낙심할 일만 생기죠. 여러분, 우리도 같습니다만 이 우크라이나를 보면서 많은 사람이 전쟁을 막기 위해서 강력한 동맹이 필요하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렇게 말할 겁니다. 믿음이 온전하지 않았던 아하스가 그랬던 것처럼 강력한 동맹을 찾으려고 하고 의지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고 깨달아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은 세상의 강력한 동맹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의 강력한 무기, 군대가 우리를 지키는 것 아닙니다.
주께서 우리를 지키지 않으면 우리의 수고는 헛될 뿐이죠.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시편 127편 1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리 견고한 성을 짓고 아무리 강력한 군대, 강력한 무기를 갖춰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지 않고 구원하지 않으면 세상에 어떤 동맹, 어떤 강력한 군대와 무기가 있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으려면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말씀으로 자신들을 비춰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먼저 내 죄를 회개해야 되죠. 아하스는 자기의 죄를 회개해야 됐습니다. 여호와 앞에 정직하지 못했던 그 죄를 회개하고 우상을 섬겼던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구해야 됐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십니다. 믿음이 온전하지 않았던 아하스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군대와 무기를 의지했습니다. 아, 저 앗수르, 디글랏 빌레셀 나라가 크고 저 나라에는 강력한 군대가 있고 강력한 무기가 있고 저 나라와 동맹을 맺으면 아람과 북쪽 이스라엘의 공격을 우리가 능히 막아낼 수 있을 것 같다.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했습니다. 결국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심판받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같습니다. 세상이 참 혼탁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세상은 점점 더 혼탁해집니다. 전쟁과 재난의 소식이 들립니다. 이런 때 믿음이 없는 사람, 여러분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은 여전히 세상을 의지하는 거예요. 강력한 동맹을 의지합니다. 군대와 무기를 의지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 불에 타는 풀과 같이 사라질 뿐이에요. 세상의 것은 다 사라집니다. 그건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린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썩은 동아줄을 잡을 것이 아니라 튼튼한 줄을 잡아야 되죠. 생명줄을 잡아야 됩니다. 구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거예요. 세상이 혼탁하고 두렵지만 눈에 보이는 세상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영으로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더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가 마지막까지 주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기를 힘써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아하스가 겪은 것 같이 물에 빠져 죽을 것만 같은 상황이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상황의 원인을 먼저 살펴봐야 되죠. 아하스는 그가 선대의 왕들과 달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않았고 온갖 우상숭배의 악습을 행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거예요. 이 원인을 찾은 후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을 온전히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온전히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급하다고 지푸라기 같은 세상을 향해서 도움의 손길을 뻗어서는 안 됩니다. 지푸라기를 잡으면 그 잠시뿐이에요. 금방 물에 빠져버리게 되죠. 진짜 도움의 손길을 잡아야 됩니다. 우리의 진짜 도움의 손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손을 뻗어 도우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 영원한 손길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삶을 맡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함께 모여서 또 열왕기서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또 오늘 아하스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아하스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못하고 또 세상을 자꾸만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먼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또 회개해야 될 죄가 생각난다면 주 앞에서 온전히 회개하고 또 그래서 그 이후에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 받아서 문제의 해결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